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머니, 아버지, 막내딸 제이예요. 제가 교회에서 편지를 낭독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앞에 서서 낭독하고 있네요. 항상 귀엽고 사랑스러울 것만 같던 막내딸이 벌써 중학교 3학년이 되어서 어른 흉내 내고 있는 게 꽤나 웃기고 어이없으시죠? 저도 제가 벌써 중학교 3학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짧은 16년 동안 부모님을 통해 많은 걸 보고 느끼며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 경험 중에 비록 아픈 경험이 있었다 하더라도 저는 그게 헛된 경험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그 시간을 통해서 제가 더욱 성장할 수 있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지의 막내딸로 태어나서 무수히 많은 사랑을 받은 저는 정말 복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한 터라 오빠들의 질투도 독차지하긴 했지만요. 어머니 아버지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이 자리에 서기까지 행복한 일도 힘든 일도 정말 많았지만 결국엔 그게 다 발판이 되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어요. 샬롬스쿨에 오고 나서 한창 엇나갈 때에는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나를 사랑하시는 건 맞는지 의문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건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기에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 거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변화되기까지 담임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 등 여러 사람들이 힘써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님이 가장 큰 역할을 하셨다는 걸 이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제가 평생 효도해드려도 못 갚을 그 큰 사랑이 때로는 저를 부담스럽게 하기도 했지만 그 넘치는 사랑 덕분에 제가 한 발짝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제가 지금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것, 샬롬스쿨 학생으로서 이 자리에 있는 것 모두 부모님 덕이에요. 어머니 아버지께서 젊은 날에 자신을 포기하고 청춘을 저에게 바치신 만큼 저도 남은 인생 동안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 살아가고 싶어요. 제가 남은 인생 동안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부모님의 청춘은 돌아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하고 청춘과 바꿀 정도의 값진 열매가 되도록 할게요. 어머니가 저희 3남매를 낳으시고 나서 항상 영선 엄마, 제이 엄마 등 어머니 이름을 잃고 저희 엄마로만 불리다가 청사교회에 와서 조성옥이라는 이름을 되찾으신 뒤 얼굴에 활기가 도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나의 어머니가 누군가에게는 딸이었고 누군가에겐 친구였고 누군가에겐 동생이었단 걸 깨닫게 되니 저희의 어머니로서가 아닌 조성옥 한 사람으로서의 인생을 살게 해드리고 싶어졌어요. 저의 인생의 목표는 어머니 아버지가 조성옥, 안용순으로서의 인생을 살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를 이루기 위해 앞으로 더욱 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요. 아름답고 사랑스러우신 어머니, 멋지고 자랑스러운 아버지, 저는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서 행복해요. 이 땅의 생이 끝난다 하더라도 저희 가족 모두 천국에서 다시 만날 거라는 것을 저는 믿어요. 나만의 어머니, 나만의 아버지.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안제이 드림.
김태윤.